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에버랩스입니다. 야, 이거 뭐 조명이 없으니까 <laughs> 이거 완전 너무, 너무 이거 안 되네. 자, 그래도 일단은 좀 힘들겠지만 그래도 이쁘게 좀 봐주시고요. 오늘 거 뉴스 괜찮게 나왔으니까 여러분들하고 같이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 오늘 같은 케이스는 주담대 허용을 한다. 이게 가장 큰 뉴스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부동산 규제가 이제 계속해서 풀린다 그랬지 않습니까? 그래서 엊그젠가 방송을 하면서 이제 또 나올 겁니다 했는데 또 그 다음날 바로 나와버렸습니다. 제가 무슨 뭐 정보를 듣거나 그렇진 않아요. 그냥 혼자만의 세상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뇌피셜로 갔던 건데 얼결에 맞아 들어갔고요. 금융위원회, 자, 이제 규제지역 내 LTV 30%까지 이제 허용을 하고, 그리고 1주택자 LTV까지도, 야, 이제 1주택자까지도 LTV를 완화를 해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참 좋은 규제를 해제를 하는 일변도에서 가고 있는 상황인데, 그 와중에도 DSR만큼은 가계부채가 이제 사실 좀 많아요. 코로나 같은 케이스가 있었기 때문에 자영업자도 마찬가지고 일반 사람들도 마찬가지고 거의 다 대출로 연명하고서 살았지. 그렇기 때문에 가계대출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DSR까지는 풀지를 못하겠다. 이게 이제 세 글자로 요약이 된 내용인 것 같습니다. 자, 부동산 규제를 또 풉니다. 이제 계속 푼다 해서 이제 말씀을 드렸었죠. 그리고 대출을 중심으로 해서, 규제가 풀리게 되는데, 이렇게 해서 하는 이유는 급락하는 부동산 시장의 연착륙을 유도하기 위해서입니다. 규제가 원체 많아갖고 부동산 시장이 계속해서 돌아가지 않았기 때문에 이게 자금 경색도 여러 가지 문제가 되고, 부동산이 죽어버리면은 건설 경기나 이런 거 다 같이 죽어버리면은 우리나라 경제에서 차지하고 있는 비중이 상당히 크기 때문에 이거를 안 풀기는 굉장히 어렵거든요. 그래서 부동산, 부동산 하는 거예요. 정부에서도 마찬가지고 사람들도 마찬가지예요. 자, 여기 나와 있죠. 금융시장 위험 요인으로 작용한다는 판단이 작용했다. 그렇죠. 그래서 이제 그렇기 때문에 주택자, 다주택자에 대한 대출도 허용을 한다고 합니다. 자, 강도 높은 규제를 해왔는데 지금 이러이러하기 때문에, 자, 1주택자, 집값이랑 상관이 없이 1주택자의 그 규제 지역 내 담보대출 비율을 50% 올리고, 이게 이미 지난번에 나왔었던 얘기죠. 근데 요번에는 한 발 더 나가서, 금기시 했었던, 다주택자, 문정부 때는 다주택자는 완전 죄인이었었죠. 그죠? 그 대출 규제 완화까지 추가로 내놨다고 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그건 어떻게 할 수는 없어요. 왜냐면은 돈이 있는 사람들이 풀어야지 경기가 돌아가기 때문에, 없는 사람한테 <laughs> 맨날 100만 원, 긴급 지원, 이렇게 50만 원, 100만 원, 30만 원 이거 준다고 해서 경기가 돌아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돈 있는 사람들이 쓰는 씀씀이랑은 이게 좀 많이 차원이 다르죠. 그렇기 때문에 다주택자 있는 사람들에 대한 규제까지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나와 있죠. 상대적으로 자금 여력이 풍부한 다주택자가 집을 살 수 있도록 하면서 급격한 집값 하락을 막겠다는 의도이죠. 그래서 이제 우선 현재 대출이 불가능한 지역 거기에서도 LTV 30%까지 이렇게 해서 하고, 비규제 지역 같은 케이스는 LTV를 60%까지 올린다고 합니다. LTV가 60%까지 간다 그러면 상당히 많이 허용이 된 셈이에요. 좀 더 올렸으면 괜찮겠는데 조금 아쉽고, 하여튼. 자, 그래서 문정부 이전 수준으로 해서 이제 대폭 풀리는 셈이고, 자, 이거 중요합니다. 임차 보증금의 반환 목적으로 대출 규제도 대거 해제한다고 합니다. 왜 그러냐면은 지금 깡통전세라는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있죠. 이제 그게 또 문제가 됩니다. 영끌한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물론 이제 그건 그 사람들의 판단으로 해서 벌어진 일이긴 하겠지만 원체 많고 이게 이제 경제에 미치는 영향이 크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도 임차 보증금의 반환 목적의 대출 규제도 대거 잔뜩 해제를 한다고 합니다. 여기 나와 있죠. 영끌족. 최근에 전세값이 많이 하락을 하면서 보증금 반환이 어려워진 사람들이 많아서입니다. 그렇게 되면은 금융시장 불안까지 전이될 수가 있기 때문에, 전이가 아니라 거의 이제 확전이죠, 이건. 예. 보증금 반환 목적의 대출에 적용했던 투기 그리고 투과 지역 10억 초과 아파트의 대출 한도를 폐지를 한다고 합니다. 어우, 다 푼다. 예, 그래서 이제 앞으로 이제 계속 이 상태로 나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집중해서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자, 고정금리 전세자금 대출도 곧 출시를 한다고 하니까 요거는 아마 한 3, 4월 달에 전세 시장에 맞춰서 나올 것도 같은데, 그렇게 됐으면 참 좋은데, 그죠? 언제 나올지 모르겠지만은 그것도 이제 괜찮을 것 같고요. 자, 9억 원 초과 보증금 반환 대출 시, 9억 원 초과 주택은 반드시 집주인이 전입을 해서 살아야 된다는 의무가 있었었는데 이제 그것도 해제를 한다고 합니다. 이 전입 신고 조건, 실거주 조건, 뭐 전입 조건 이게 조금 골치 아파졌었는데 이게 은근히 족쇄가 됐었거든요. 부동산 시장을 다 작살냈었던 게 실거주 조건이랑 이제 이런 전입 조건 이게 좀 문제가 됐었던 부분이에요. 이게 안 되니까 매매 거래가 돌아가지 않으니까 그게 문제가 됐었던 부분이고, 전세를 놓을 사람도 있어야 되고 월세를 놓을 사람도 있어야 되는데 무조건 다 그냥 다 네가 네 집 들어가서 살아 이래버리니까 전세 월세 매매 시장이 돌아가질 않았던 거예요. 자, 다주택자도 다른 주택을 처분하지 않아도 임대보증금 반환대출을 받을 수 있게끔 해준다고 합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부동산이 조금 돌아갈 것 같아요. 전세대출 부담도 줄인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저금리, 고정금리로 해서 지원하는 전세자금 대출 상품을 조만간 출시한다고 합니다. 아, 좀 빨리 좀 나오지. 요번에 저도 이제 집을 조금, 예, 조금이 아니라 <laughs> 대폭 줄여서 이사를 갔었죠. 예. 그리고 대출을 받을 수 없었던, 전세 대출을 보증을 받을 수 없었던 부부 합산 1억 초과 1주택자 시가 9억 원 초과, 이건 넘어갑시다. 예. <laughs> 저랑은 전혀 다른 세계의 얘기니까. 부부 합산 소득 1억 저한테는 꿈 같은 얘기입니다. <laughs> 그래서 이건 넘어가고, 금리도 싸지게 된다고 합니다. 대신에 이제 이거 갭투자, 이걸 이용해서 갭투자는 안 돼. 예. 그래서 다주택자와 투기, 투과 지역, 여기에서 3억 원 초과 아파트를 보유한 1주택자는 여전히 보증의 제한을 받는다고 합니다. 자, 어찌됐든지 간에 이제 그 DSR, 요게 이제 가장 관건이 되는 부분인데, 요거는 건들지 않고 그냥 그대로 두는 걸로. 이것까지 풀게 되면은 가계대출이 다시 급격히 늘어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가계부채를 안 늘릴 수는 없는데 조금 그렇다고 해서 그거를 너무 그냥 풀어줄 수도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냥 DSR은 그냥 끝까지, 예, 자존심의 상징, 오케이, 요거는 그냥 내비두는 거고, 다만 기존의 빚을 갚기 위한 대환, 요거 할 때는 그래도 좀 풀어주는 것 같습니다. 대출 시점으로 해서 한시적으로, 항상 이야기하는데 한시적으로 적용을 한다. 그래서 요번에 나오게 되는 그 나왔었던 보금자리 특례도 한시 적용이지 않습니까? 이런 상품은 무조건 꼭 이용을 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었었죠. 자, 대중형이 말합니다. 명지대 부동산학과인데 거기에서 이제 교수직에 계신 분인데, 규제를 푼다고 해서 대출을 늘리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반등까지는 어려 보인다. 그러나 이거 아니라도 이거 하기 전에도 지금 반등의 조짐은 분명히 있다고 해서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도 다주택자의 매매를 유도를 하기 때문에 그래도 좀 나아지지 않을까. 예. 어느 정도 효과는 거둘 수 있을 것 같다고 이야기합니다. 자, 최근에 채권시장, 그러니까 이제 부동산 파이낸스, 아니 부동산 프로젝트 파이낸싱이라고 하는 그 PF죠, PF. 요거 제가 지난번에 이거 안 풀리게 되면 다 끝장입니다. 건설사 그냥 완전히 다 줄도산이에요. 그러면은 어떻게 된다 그랬어요? 어게인 IMF 다시 한번 간다 그랬잖아요. 그죠? 근데 그것 때문에 이제 그걸 알고 있어요, 정부도. 그래서 정상 사업장과 부실 사업장을 나눠서 여기에 대해서 안정화 방안도 함께 발표를 했다고 합니다. 예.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자금 지원도 지원을 한다고 하니까 그래도 이제 어떻게든 살려보려고 노력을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내용은 이제 그렇고, 그리고 오늘은 또 다른 신문이 하나가 와서 이제 같이 이제 보고 있는데, 대출 규제 덮은다 해서 어떻게 보면 내용은 거의 다 비슷합니다. PF 요거 이제 좀 풀어준다는 얘기고, LTV, 예, 다주택자 규제 지역에서 이제 30%까지 해서 풀어준다 그러면 이제 이런 사람들이 이제 서울에서 어느 정도 돈이 있는 양반들이기 때문에 대출까지 받아서 나머지를 그 자금 조달을 하는 게 부담이 좀 적어지죠. 그렇기 때문에 요것도 역시 돈이 있는 사람들이 움직일 수 있는 부분이 크고, 임대사업자에 대한 것도 역시 비규제 지역은 60%까지 해서 해준다. 이제 이렇게 해서 나가게 될 것 같고요. 등록임대사업자 LTV 우대 검토, 아까 저쪽에서는 없었던 내용인데 이게 신문마다 조금씩은 달라요. 예, 그래서 제가 요거까지 해서 같이 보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김 위원장뿐만이 아니라 한덕수 국무총리, 추경호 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 방문규 국무조정실장, 이창용 한국은행 총재, 최상목 경제수석, 이복현 금융감독위원장까지 해서 다 와서 이야기를 했다고 하니까 이제 이거는 그렇게 해서 되게 될 것 같고요. 부실 PF를 매입을 하고 적립펀드도 조성을 한다고. 야, 이렇게 되면 이거 누가 할래나 모르겠지만 이런 거는 이제 LH에서 움직이든지 어떻게든 이제 강매가 들어가겠죠. 이제 강매가 그렇게 될 것도 같아요. 예. 자, 대출 규제 정상화. 이제 정상화라고 해서 표현을 하죠. 지난 정부에 대한 것을 이제 지우면서 자기는 이제 잘한다. 이제 이렇게 어떻게 보면 일종의 마케팅 같은 거, 가스라이팅? <laughs> 자, 그렇게 해서 이제 나오다 보니까 둔촌 주공에 대한 이야기가 안 나올 수가 없죠. 예. 자, 둔촌 주공 1년 뒤 풀린다. 1년 뒤에 풀리지만 지금도 거래 많이 하고 있어요. 예, 많이는 아니지만 거래 꽤 돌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거는 1년짜리로 해서 풀렸기 때문에 1년 후, 공고문이 나간 이후로 1년 후 여기서부터 이제 시작이 되는데 벌써부터 사고팔고를 하신 분들이 많이 계시는 것 같아요. 예. 요거 하기 전에는 2017년도에 8,600건이었었던 서울의 분양권 거래량, 요게 73건으로 해서 많이 줄었다고 했었죠. 예. 8,000건이, 야, 그 와중에도 양도세 77%를 내고서 거래를 하신 분이 73건이나 있긴 있었구나. 대단한데. 예. 근데 이제 서울에서만 8,600건이었었는데 잘 나갔을 때. 근데 앞으로 이제 사실 전국적인 단위로 따지게 되면 거래량은 몇만 건이 돌아는 가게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뭐 분양권 거래를 전문으로 하신 분들한테는 타이밍 왔지. 예, 타이밍 왔고요. 그동안 사실 금리가 급격하게 올라갔기 때문에 뭐 분양권뿐이야 다 뭐 건설사들도 안 지었었지. 집을 안 짓지 누가 분양을 합니까? 그죠? 이게 안 나오는데 할 이유가 전혀 없었었죠. 그래서 이제 요 2년 이하에 뭐 70%까지 해서 중과세율, 지방세까지 77%입니다. 제가 이거 강남에서 학원에서 강의할 때 70%가 아니라 실질적으로는 77%가 되니까 이거 계산 잘 해주셔야 됩니다. 이것 때문에 계약 빠꾸 이렇게 되면 골 때려진다 그랬었죠. 자, 중과세율을 도입을 했으나 이제는 6에서 45%로 해서 되돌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전매 제한도 10년에서 3년으로, 비수도권은 4년에서 1년으로 각각 단축이 됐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사실상 1년짜리는 그냥 거의 좀 많이 돌아가죠. 사실상. 예. 민간 분양입니다. 민간, 공공 말고 민간. 예. 이렇게 해서 당첨자도 6개월에서 1년 이내 분양권을 되팔 수가 있다 합니다. 그러니까 기간 자체가 짧기 때문에 이런 건 사실 단속을 한다든가 문제가 되거나 그렇게까지는 잘 하지는 않죠. 대신에 이제 명변이 1년 후죠.
둔촌 주공이 그래서 이제 최대의 그 수혜지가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잖아요. 돈이 있는 분들은 둔촌 주공을 지금 계속해서 알아보고 다니신다고. 예, 맞아요. 좋은 선택이에요. 지금 뭐 미분양인데 어쩌고저쩌고 하죠. 다 돈 있는 사람들은 지금 잡습니다. 지금. 앞으로 더 빠질 거야 라고 하는데 지금 규제가 이렇게 해서 풀리게 되는 시점이면은 어느 정도 J커브가 나온다 할지라도, J커브 effect 이게 나온다 할지라도 그래도 이 정도 상황에서는 매수 타이밍으로 보는 게 맞기는 맞죠. 예. 자, 그리고 제가 항상 말씀드렸던 부분이 이거 나왔죠. 침체한 시장 분위기랑 해서 과거처럼 최초 당첨자 발표 당빨 나오자마자 수억 원의 피가 뜨는 경우는 이제는 그렇게 쉽지가 않겠지만, 왜냐면은 인건비 올라갔잖아요. 자재값 다 올라갔잖아요. 내가 이거 저번에 수업 시간 했던 내용 그대로, 강남학원에서 이야기했던 내용 그대로가 여기에 그대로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앞으로 나오게 되는 아파트는 비싸진다니까. 그러니까 그래서 강남 상무들은 이걸 알기 때문에 지금 잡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더군다나 분상제도 이제 끝났잖아, 사실. 그리고 이제 여기 지금 현재 마피가 많은 상황이다라고 해서 이야기를 하긴 하는데, 요거는 제가 항상 말씀드렸었죠. 규제 풀리게 되면은 바로 다 빠져나갑니다. 그때 가서 뭐 지방 가서 뭐 마피 뭐 좋은 거 좀 있으면 사볼까? 없어요. 다 나갔어요, 그런 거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뉴스를 같이 봤는데 이것도 보고 저것도 보고 해서 여러 가지 신문을 보다 보니까 그래도 이제 조금 더, 이렇게 부족한 부분도 포함이 되고 하니까 괜찮아지는 것 같고요. 아무쪼록 여러분들 공부하시는데, 그리고 이제 전체적인 뭐 어떠한 공부라기보다는 전체적인 그 부동산의 시황, 거시경제 흐름, 요 사이클에 대한 이해를 하시는데 그래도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좋아요, 구독, 알람 좀 <laughs> 많이 눌러달라 이제 그런 얘기예요. 자, 잘 좀 부탁드리고요. 저는 이렇게 해서 오늘 방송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빠이빠이.